얘들아, 집중! 조용히 좀 하자. 얘, 너 화장했니?
안 했는데요?
이걸로 치워봐.
네? 아, 진짜 화장 안 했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안 하긴 뭘 안 해.
아, 저 선크림이에요.
당장 세수하고 와! 나! 아, 더러워, 더러워. 너희 반은 왜 이렇게 더럽니? 아, 먼지, 먼지. 야야, 창문 열어. 네. 오시리, 오시리, 이게 뭐야? 박민꼬, 빗자루 가져와서 뒤에 좀 쓸어. <laughs> 맞아야. 근데 그게 막 계속 하면 했잖아.
그거 그냥 그러는 거야.
야! 너네 겉옷 안 벗어?
아, 추워서 입었어요. 맞아요. 하복 너무 추워요.
그럼 춘추복 입으면 되잖아.
뭐야? 아직 춘추복 입지 말라더니? 내 말이.
32페이지 펴세요. 거물현 누들황 지부직주. 그래서 상영자는 수고하셨어요.
자, 진도 몇 페이지까지 나갔지?
아, 선생님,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첫사랑.
좋아. 선생님의 첫사랑은 그래서
우린 그렇게 헤어지게 됐다. 자, 이제 수업하자. 책 펴, 책 펴. 얼른 70페이지 펴.
아, 더 해주세요, 더. 아, 끝사랑은요?
44페이지 펴라. 수의 중국 통일에 대해서 배워보겠어요. 수가 남북조로 분열되어 있. 신랑이 한강 유역을 차지했고.
야, 이번에 진짜 멋지다! 하나, 둘! 야! 얘들아, 조용! 아, 계속 던져대. 배고파, 배고파!
야, 근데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너가
오늘은 소나기라는 소설에 대해 배워볼 거야. 야야, 깁스 왔다, 깁스. 조용, 조용. 왜 이렇게들 웃어? 13페이지 피도록.
오늘도 역시 깁스를 차고 오셨네요. 13페이지 피도록.
조용히 하라 했다. 뭐야, 박밍꼬, 너 뭐 했어?
네? 아니, 그게...
빨리 말 안 해? 그러니까 내 별명이 깁스라서 그걸 얘기하면서 웃었다 이거지?
아, 근데 저희 반만 그런 거 아니에요. 1학년 전체가 다 그렇게 부른다고요.
깁스라고 불렀던 것들 전부 다 경호실로 불러! 몇 반 이름?
3반 오밍밍이요.
다음 몇 반 이름?
5반 이웅이요.
다음.